네, 본인의 좌측 사진 기자분들에게 포즈를 좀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네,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마치 광고의 한 장면인 것처럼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, 네, 저쪽에도 화이팅 한번 날려주십시오. 네, 흔들어 주시고, 네, 이쪽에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화이팅 한 번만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들어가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공영진 대기.
네, 본인의 좌측 먼저 포즈 좀 취해 주시고요. 좌측, 네네네네. 네, 나 손 한번 들어주시고, 역시 아이돌은 다릅니다. 눈빛이나 자세부터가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요. 저쪽에 한번. 네. 자, 이제 본인의 우측도, 네. 샤샤샥 샥샥샥 shiny shiny shiny. 아, 참 아이돌들은 이렇게 후레쉬를 많이 받아서 시력이 안 좋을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화이팅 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센터에 서셔서 본인의 좌측, 네, 한번 인사 좀 해주시고요. 네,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네. 자, 화이팅도 저쪽에 화이팅도 한번 해주십시오. 네네, 화이팅. 네, 아, 할 수 있어. 원스텝. 자, 이쪽에도 자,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네. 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도 화이팅 한 번만 날려주시고, 진짜 이건 된다, 이 영화는 되는 거야. 네. 자, 천둥 씨 죄송하지만 그 잠시 마이크 좀 받아주시고요.
아,
네, 응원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천둥입니다. 원스텝 너무 기대하고 왔고요. 대박 나길 기도하겠습니다. 대박!
네. 아, 오늘 누구 소개로 오신 거예요?
저희 큰 누나, 예, 큰 누나, <laughs> 누나의 초대를 받고 왔는데, 네, 많이 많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아, 네. 그렇죠. 아, 누나가 진짜 잘 됐으면 좋겠죠.
아, 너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 영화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? 몇만 정도 들 거라.
가족으로서는 정말 1,000만을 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아, 가족으로서는. <laughs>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천둥 씨 감사합니다. 자, 마이크 이쪽으로 주시고요. 스태프분에게 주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. 감사해요. 포즈 취해 주시고요. 이어서 우측에 또 포즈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먼저 좌측 먼저 좌측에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네. 좋습니다. 아, 그런 과감한 포즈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우측에도, 네, 이쪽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파이팅 한번 날려주시고요. 네, 파이팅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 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